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3년 1월 3일 화요일입니다. 1월 달에는 내가 생각하고 생각하는 그런 이성 친구를 만나려나, 2월 달에는 만나려나 기대와 희망을 갖게 되죠. 만나보니까 참 세월이 나를 속이는구나. 나는 결국 만나지 못하는가. 실망과 기대가 어그러지기도 하죠. 그래서 희망과 실망은 늘 우리 인간에게 공존을 한다는 얘기죠. 오늘 공개구원을 드리기 전에 공개구원의 명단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참석을 하실 분들이죠. 그래서 공개구원 명단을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불러드리는 것입니다. 공개구원을 드리기 전에 참 이 내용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이 신체 균형이 이렇게 무너지죠. 밸런스가 무너진다고 하죠. 이제 나이가 들면은 나이가 들수록 이 근육량이 이렇게 떨어지죠. 그것을 전문 용어로는 근실이라고 합니다. 근실, 근력이 이렇게 실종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은 이론적으로도 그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뭐 나이 들은 사람도 사랑을 하게 되겠죠. 우리 50, 60, 70 세대들도 사랑을 하기 위해서, 사랑이 좋아서 누군가를 만나려고 하시는 것이죠. 외롭기도 하지만 말이죠. 60대 전후 되는 남성, 여성 회원들이십니다. 커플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어저께 한 2개월 동안 만나왔는데 속초에를 이렇게 드라이브를 갔다고 합니다. 속초에를 가서 뭐 같이 회도 먹고 뭐 좋은 것을 많이 먹고 그리고 어디 호텔을 예약한 데 투숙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거기서부터입니다. 나이가 들으니까 이번은 남성의 문제가 아니라 여성이 문제십니다. 이 여성 위원님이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사랑이라는 걸 참 그리워하죠. 동경하기도 하고 때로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의 행위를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우리 인간의 본연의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년들, 황혼들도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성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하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 결정적으로 이렇게 사랑을 하려는데 여성이 많이 아프더라는 것입니다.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했다고 합니다. 사랑의 행위를 못했다는 얘기죠. 결국은 이분들은 밤을 새우면서 그냥 남성분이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텔레비나 보면서 나오자. 그래서 텔레비만 밤새 보다가 잠도 안 오고 그리고 아침에 나왔다고 합니다. 이 남성분이 그러시더군요. 70년대에 어디 가가지고 무슨 텔레비 보러 간 것도 아니고 텔레비 보면은 집에서 뉴스 봐도 되는데 그 분위기 좋은 데서 허리가 아프니까 사랑의 행위도 못하고 손도 못 대더라고, 못 대게 하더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밤을 꼬박 새우고 운전을 하고 도착하자마자 전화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적인 내용입니다. 저희 파라다이스는 사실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참 이것이 안타깝죠. 사랑의 행위를 하려다, 사랑을 하려다가 허리가 아파서 못했다. 참 두 사람만의 신성한 그런 이성기분을 느끼러 갔는데 결국은 그게 핵심이었는데 핵심을 못하고 왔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고 좋은 방법으로 사랑의 행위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공개 고언입니다. 남성이십니다. 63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기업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창부가 되시길 바랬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서 재혼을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재혼. 돈도 잘 쓰십니다. 남성분 58세 되셨습니다. 59세 되셨네요. 이제. 이분은 참 그동안 힘들었다고 합니다. 일이 잘 안 풀리고 말이죠. 그러면서 작년 6월 지나서부터 이렇게 일이 잘 풀리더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십니다. 아, 남성 57세 새로 가입하신 분이십니다. 남성 57세 전문직 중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참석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성 62세 되셨습니다. 참석을 주신다고 하시네요. 이분은 그래도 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여성 60세 되셨습니다. 이 여성 60세 이분은 임대업을 하고 계시는데 방배동에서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참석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생각을 바꾸는 방법은 생각할 거리를 바꾸는 것이죠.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기도 하죠. 생각할 거리를 바꾼다. 그러면 새로운 자극을 받겠죠. 자극은 다른 생각을 불러오겠죠. 이 인간은 말이죠. 이 유추라는 독특한 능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들으면 다른 것을 생각해내고 연결을 하기도 하죠. 두 사람이서 호텔에 가서 사랑행위가 안 되면 얼마든지 다른 생각을 하면서 늘 유추하는 그런 독특한 능력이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할 얘기가 많습니까? 꼭 그렇게 거기에다만 방점을 두고 그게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실망을 하고 투덜투덜대고 돈만 썼다고 그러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적인 내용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을 좀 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몸 팔굽혀피기도 하시고 허리 운동도 하시고 좀 운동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사전운동이 중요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에디정이었습니다.